안녕하세요. 아, 퍼투댄 그 나머지 굿즈들이 다 와서 남들은 콘서트 갈 때 저는 <laughs> 굿즈를 unboxing 해볼게요. 다 온 거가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얘를 세 개를 산 게 있었거든요. 근데 다 온 게 아닌가 봐. 그러면 이거는 <laughs> 드볼 세트로 두 개를 샀어도 못할까봐 산 건데 이거는 개봉하진 않을게요. 이미 드볼 했으니까. 어, 일단 이게 럭드. 럭드고, 럭드를 제가 그 세 개까지 살 수 있잖아요. 그 럭드를 사고 <clears throat> 미니 포카 낱개를 사면서 얘를 하나씩 더 추가했는데, 일단 럭드 먼저 볼게요. 지민인가? <gasps> 태형이네. 아, 이게 마그, 마그넷이구나. 마그넷이네요. 태형이. 태형이. 태형이 있고, 이렇게 할까? 이게 지민인가 보다. 맞네, 지민이. 구호즈가 왔습니다. 어, 제가 <laughs> 세 개를 분명히 더 샀는데 한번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두 개 왔고, 요거는, 요거는 단체가 있는, 음, 퍼투댄 단체가 있는 후드 집업. 지금 아직 정국이 것도 안 왔는데 정국이 거 오기 전에 입어야겠다. 이제 지금부터 입을 수 있는 거고, 이렇게 뒤에 이렇게 아미밤이랑 이모지랑 뭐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이건 이렇게 stitching 들어간 고 모자에 퍼투댄 artwork이 이렇게 같이 있어요. 저는 사이즈는 라지를 샀습니다. 엑스라지를 클릭을 했는데 <clears throat> 결제하려고 보니까 품절이 돼서 라지로 바꿔서 구매를 했어요. 일단 오늘 온 거는 이렇게 퍼투댄 후드 집업이랑 집업에 있는 단체랑 캐럭트 두 개 이렇게 왔습니다. 아마 더 와야 될 것 같은데 전 다 올 줄 알았는데 다 안 왔나 봐요. <laughs> 오늘 콘서트 재밌게 보세요. <laughs> 저는 온콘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안녕. 안녕하세요. 퍼투댄 엠디가 왔어요. 오늘은 중콘 하는 날이었고요. 와, 퍼투댄 엠디가 왜 자꾸 이렇게 나눠서 올까요? 미치겠네. <laughs> 음, 오늘은 중콘 하는 날이었고 라이브 viewing 이제 극장에서 보고 왔고요. <laughs> 너무너무 저는 실제로 아미 보는 게 <laughs> 처음이어서 너무너무 부끄러웠어요. 거기 가는데 너무 부끄러웠고 일단 요거 오늘 엠디 온 거 먼저 언박싱 해보고 중콘 후기도 같이 볼게요. 이거는 푸포 정국이 거. <gasps> 푸포 정국이 것만 신청했고 지난번 거는 가로였는데 이거는 이제 세로네요. 그리고 처음으로 피켓을 시켜봤어요. 피켓도 시켜서 피켓도 왔어요. 음. 그리고 이거는 메시지 포토카드 프레임. 음. 음. 이거는 이렇게 책처럼 생겼고, 음, 여기는 뭐 별거 없고, 이게 이게 프레임인가봐요. 그리고 이거는 메시지 카드. 그래서 남준이, 석진이, 그리고 윤기. 오늘 윤기도 넘어졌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호비. 저는 불스 때 오늘 지민이가 넘어졌잖아요. 근데 저는 그 극장에서 봤는데 지민이 넘어질 때 어? 저게 넘어지는 건, 거 같긴 한데 너무 자연스러워서 아, 원래 저렇게 하는 거였나? 어, 집에 와서 비교해봐야겠다 그 생각 했었어요. <laughs> 근데 직캠 영상 보니까 넘어진 거더라고요. 극장에서 보니까 너무 정신이 없어서. <gasps> 오늘 정국이 텐션이 장난 아니었는데. 음. 일단 이거는 비닐은 나중에 찾아서 따로 넣어줘야 될 것 같고, 아마 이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음. 이렇게. 음. 음, 근데 이거 정국이 엄청 잘 나왔다. 그리고 이제 대망의 럭드. 럭드를 제가 이거 시키면서 하나 시킬 때마다 럭드를 계속 시켜가지고 럭드를 몇 개 샀어요. 그래서 안 온 럭드가 한 세 개 정도 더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지난번에 럭드 깐 거에 지민이랑 태형이가 나왔으니까 오늘은 그 둘 빼고 안 겹치게. 아, 근데 이게 세 개 동시에 이렇게 한 번에 시키면 좀 겹치는 경우가 있긴 하던데 어, 이건 겹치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지민이랑 정국, 아, 지민이랑 태형이는 다리를 오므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남준이다. 헉. 일단 안 겹치고요. 일단 안 겹치고. 아니, 지민이랑 그 태형이 온 럭드를 냉장고에 붙여놨거든요, 지금. 그리고 이거 어? 이것도 안 겹치는 것 같아요. 길이가 짧아. 누구지? 어? 호비예요. 어, 잘 안 보인다. 응, 호비예요. 아까 남준이었고. 지금 구호즈랑 구사즈가 왔고요. 지난번에 구사, 구호즈, 지금 이번에 구사즈 왔고, 어! 이거 남준이다. 왜냐면 남준이가 다리를 벌리고 있었는데 <laughs> 남준이가 두 개 왔어요. 중복이다. 일단 퍼투댄 엠디는 이렇게 왔고, 일단 음, 이렇게 해야 되나? 어, 저는 메가박스에서 봤고요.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받고, 여기 지급 완료는 이거 받으라고 하더라고요. 극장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영수증을 바꿔서 이걸로 받아가라고 해서 메가박스에서 라이브 뷰잉 볼 때 전 이 엽서를 받았고요. 그리고 제 엄마랑 갔거든요. <laughs> 아는 아미가 없어서 엄마랑 같이, 엄마, 엄마가 왜냐면 저보다 방탄소년단을 더 빨리 원래 알고 있었어요. 엄마는 방탄소년단 원래 알고 있었고, 그래서 일단 엄마랑 갔는데 <laughs> 나눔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 반대쪽에 계셨던 것 같은데 저희 쪽, 저는 구석에 앉아 있었고 <clears throat> 나눔하시고 하나 남으셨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한테 <laughs> 어머니 이렇게 하면서 어, 하나밖에 없어서 이렇게 하면서 요거 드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엄마가 줘서 제가 들고 왔습니다. <laughs> 음, 정국이 스티커고요. 그래서 그 방탄소년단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공간에 전 처음 가보거든요. 너무너무 부끄러웠어요. 그래서 얼굴을 못 들고 다녔어요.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laughs> 뭐였지? <gasps> 우와. 이게 뭐 택배나 이런 게 아니라 사람한테 받은 게 처음이라서, 응? 윤, 윤기인가? 윤기인가 봐요. 어, 왜 이렇게 초점을 못 맞추지? 윤기인가 봐요. <gasps> 정국이고 지민이고 정국이. 음, 세상에 진짜 아미는 천사밖에 없나봐요. 음, 맛있는 거 잔뜩 있고. 아, 이거 그 오늘 그 저희 앵콜 하기 전에 아미타임 때 이거 나왔었잖아요. 음, 우와, 멋지다. 헐. 그래서 저도 그 생각했어요. 다음에 콘서트를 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다음번에는 콘서트를 남동생한테 티켓팅을 부탁해볼까 싶고요. 뭐 다음에라도 또 라이브 viewing이나 이런 게 있으면 아, 나도 뭔가를 챙겨가야겠구나 그 생각을 했어요. 오늘 아미밤 들고 오신 분들 몇 분 계셨는데 어, 저는 <laughs> 그 가방 안에 아미밤 들고 돌아다닐 수 없을 것 같아서 엄마 거랑 제 거랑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얘네들 작은 거 귀요미들 가지고 갔고, 어, 어떤 분 한 분이 꺼내셔가지고 저도 얘를 탁 이렇게 해서 꺼내서 이렇게 딱 켰는데 음, 생각보다 아미밤이 엄청 밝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끄고 그냥 가방을 이렇게 내리치는 용도로 썼습니다. 음, 오늘 음, 재밌었어요. 밖에 나가서 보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너무너무 재밌었고 다음번에도 기회가 있으면 그렇게 가보고 싶어요. <laughs> 음, 내일은 온라인으로 하니까 내일 또 재밌게 다 같이 봤으면 좋겠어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